하나, 둘, 셋. 샬롬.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조근우 강정은 조이엘 가정의 사월 선교편지 소식을 전합니다. 늘 기도와 재정으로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이번 한 달 저희 가정에서 있었던 일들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회 세계 선교회 정책에 따라서 저희는 계속해서 언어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주민 사역을 위한 말레이어를, 강정은 선교사는 난민학교 사역을 위한 영어 언어 훈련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말에 도시교회와 원주민 교회 사역도 함께 진행 중에 있는데요. 특별히 이 시간 함께 나눌 내용은 어, 원주민 어, 마을에서 있었던 원주민 사역입니다. 어, 이혜리에게 질문할게요. 이혜라, 이 고기가 무슨 고기일까요?
이 고기와 여우 고기입니다.
네, 다람쥐 고기와 여우 고기입니다. 저희가 원주민 마을에 가니까 원주민들이 귀한 손님이 왔다고 직접 다람쥐 고기와 여우 고기를 사냥을 해서 대접을 해 주었었는데요. 여전히 원주민들은 이렇게 원시적인 방법으로 사냥을 하면서 또 살아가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저희 가정의 향후 일정과 기도 제목에 대해서 우리 강정은 선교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조근우 선교사는 인도네시아 반둥에 위치한 언어학교 입학을 위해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다음 주부터 난민학교 사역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희 가정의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계속되는 언어 훈련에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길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되고 있는 도시교회와 원주민교회 사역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부터 이혜리가 학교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같은 반에 한국인 친구도 없고 또 낯선 언어로 낯선 환경에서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이혜리가 잘 적응해서 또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사월 하이말샤의 선고, 선교 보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